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벌써 전반기 2년이 지나고 후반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반기 동안 어떤 활동들 좀 하셨어요?
예, 전반기 2년 동안은 안전도시 위원장 역할을 했습니다.
네.
안전도시 위원장을 하면서 우리 북구 주민의 복리 증진, 그리고 또 안전을 최우선적으로 하는 일을 최일선에서 열심히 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북구에는 한 400개가 넘는 조례가 있습니다. 이 조례를 의원들이 정말 파악하기는 힘들어서
네.
자치법규 정비를 할 수 있는 특위를 구성해서 6명의 의원들이 밤낮으로 연구하고 용역을 맡겨서 그 교수님으로 하여금 현재 우리 조례가 우리 주민들을 도울 수 있는 제도적 기반이 될 수 있도록 정비를 했고요.
네. 음,
조례를 또 만든다는 것은 주민들과 함께 하면서 어떤 조례를 꼭 필요하겠구나.
음, 네.
5분 발언을 하면서 아, 이 지역이 정말로 낙후됐구나. 이런 게 이제 생각이 되더라고요.
음, 네.
아이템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특히 이제 성범죄 예방 교육 및 지원에 관한 조례로 그래도 힘이 약한 여성하고 그리고 지금 우리 청소년들 성으로부터 예방해야 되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그 교육을 할 때 지원할 수 있는 근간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또 국가 유공자 예우 및 지원에 관한 조례가 있어요. 그래서 그 일부를 개정했는데 그 개정한 이유가 뭐냐면 국가가 없는 국민은 있을 수가 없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 아버지의 얼굴을 모르고 남편의 시신을 찾지 못하고 아버지의 무덤이 없는 그 우리 유공자들을 봤을 때 참으로 마음이 아팠습니다.
음, 네.
그래서 예산이 있다면 많은 예산을 들여서 그분들을 정말로 공경하면 좋지만 예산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 조례 일부 개정으로 인하여 우리 국가 유공자들에게 한 달에 20리터 강급봉투를 지원을 했고요.
음, 네. 네.
이 지원은 어느 북구 어느 개인이 한 게 아니라 북구 42만 국민의 뜻을 모아서 우리 유공자들께 드리는 거라고 저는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있거든요.
음, 네. 음, 네.
그리고 지금 24년 여름 유난히도 더웠잖아요.
맞아요.
정말로 지구가 우리 아이들한테까지 온전히 전달될지 지구 보존을 해야 되는데 가뭄, 폭우 인해서 우리 물이 너무 귀하잖아요.
음, 네.
그래서 물을 아끼고 절약하는데 어떤 장치를 하면 지원을 해줄 수 있는 조례를 만들었습니다.
맞아요. 음,
그래서 이번에는 24년도 올해는 그래도 유독히 우리 국민들의 의식 수준이 높아져서 집집마다 변기에 벽돌도 넣고 이렇게 해서 물이 절약된 것 같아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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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순환경제사회 촉진 지원 조례라고 했습니다. 옛날에는 자원순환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상위법에서 자원순환이라고 하지 않고 순환경제라고 하더라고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우리나라 자원이 나지 않는 이 나라 정말로 우리 자원을 아껴야 되고 다시 재활용할 수 있는 그런 근간을 마련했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또 어떤 거 있냐 그러면 어느 기관이나 단체에서 국가 국비, 시비, 구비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는데 우리 주민들이 봤을 때는 이 기관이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 기관인지를 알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어떤 보조금 얼마를 받고 기간은 얼마 동안 어떤 활동을 한다는 것을 의무적으로 표지판을 달 수 있게 했어요.
음,
그래서 주민들이 봤을 때, 아, 내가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싶다 하면 문을 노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기 위해서 했고요.
아, 네. 음,
또 이제 조례가 많다 보면 조례마다 위원회가 있어요.
네.
그래서 위원회가 있는데 이 위원회가 잘 운영되고 활용되는
음,
기관이 있는가 하면 부서가 있는가 하면 유명무실한 위원회도 너무 많아요.
네.
그래서 제가 5분 발언을 해서 이렇게 1년에 한 번도 개최하지 않는 위원회는 정리를 해야 되지 않냐고 우리 청장님한테 주문해서 그 위원회가 활용되지 않는 위원회는 위원회로 두지 않고 필요시에 운영하는 위원회로 바꿨더라고요.
음, 음, 네, 네.
예, 그게 참 좋고, 그래서 이제 가장 조례를 만들어서 뿌듯한 것은 이제 순환경제 사회를 위한 지원 조례하고 우리 유공자에 대한 조례 하나하나 면밀히 살펴보면 다 그래, 우리 북구 주민한테 꼭 필요한 조례구나, 지원될 수 있는 근간을 만들었구나, 이런 부분에서 정말로 기분도 좋고요.
음, 필요한. 네. 음, 네.
이제 8대하고 9대 하다 보니 소문은 났더라고요.
음. <laughs>
민원이 있으면 주순일이한테 가면 해결된다는 말을 들었는지, 저는 그 민원이 오면 우리 북구에서 해결될 수 있는 민원은 북구에서, 그리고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는 또 이제 민원이 있어요.
네. 네. 음, 네.
시에서 해야 되는 민원이 있을 때는 제가 앞장서서 시에까지 가서 민원을 처리했더니 그 국장님께서 구의원이면 구에 끊으시오 이러시길래 아니요, 청와대까지도 갈랍니다.
아, 음, 아.
이제 이렇게 말을 하고 우리 주민들하고 이렇게 호흡이 맞춰졌을 때 그래도 아, 주순일이라는 나를 인정해 주구나.
<laughs> 네. 음, 음,
밤늦게 전화하면 너무 감사하고 민원을 주면 더 감사하고 가까워지잖아요.
어, 네. 네.
민원을 줬을 때 아, 나를 인정하구나.
맞아, 맞아요.
이게 너무 좋아서 어쩔 때는 피곤하고 받기 싫을 때도 있어요.
예. 음,
너무 늦은 시간에. 그러나 전화는 꼭꼭 받습니다. 그러나 그게 다 저한테 힘을 주는 것만도 아니에요.
음,
악성 민원자가 욕을 하고 덤빌 때는 진짜 너무 힘들어요. 예.
네.
그런 것은 너무 힘들지만 그래도 나를 7대, 8대, 9대 이렇게 뽑아줬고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해요.
음, 네. 음. 네.
예.
그래서 지금 우리 주민 여러분들한테 감사패도 엄청 많이 받으신 것 같아요. 예, 사무실 들어왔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띄었거든요. 주민들이 인정해준 의원님이 아니실까. 예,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방금 말씀하셨듯이 북구 순환경제사회 전환 촉진 조례를 발의를 하셨는데 좀 자세히 어떤 조례인지 좀 설명을 해주시죠.
예. 예, 예. 이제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옛날에는 자원순환이라고 그랬어요.
네.
그러나 상위법에서 순환경제라고 하고 있거든요. 여기를 한번 보시면 수원시 자원순환센터, 예, 또 보면 수원시 자원순환센터에서 하는 일, 이것은 우리 북구회가 1권역부터 6권역까지 있어요. 선거가 6개 권역으로 나눠졌듯이 이 부분도 이렇게 권역이 나눠져서 이 활동가들이 하시는 일들이 피트병 정말로 깨끗하대요.
네.
다시 재활용하는데 너무 좋대요. 또 우유팩, 이것을 모아서 주민들에게 교육을 시키고 현장을 가보자 해서 지금 현장을 가면서 저도 갔다 왔거든요.
네.
근데 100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것이 낫다고 너무 좋았어요. 제가 작년에 우리 의원들 연수회를 유럽으로 갔어요.
네.
독일에를 갔더니 정말로 폐기물 처리하는 장소가 너무 깨끗했어요. 우리 수원도 거기는 버금가지 않더라고요. 우리 뭐 독일이나 여기보다 우리 수원도 깨끗하고 좋았는데 주민들의 의식 수준이 그 정도 높아졌고 또 깨끗하게 해줘야 되고 그 인근에 있는 사람이 악취를 맡잖아요.
네.
맡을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래도 냄새가 나는데 열이 있잖아요.
네, 네.
그 우리 폐기물을 태우면 그 열을 그 인근에 있는 우리 광주도 마찬가지지만 그 열을 인근에 있는 기관하고 개인 집에도 보내주더라고요.
네, 에, 에.
유럽은. 그래서 지금 우리 북구도 광산구로 가느냐 북구로 오느냐 서로서 내 집 곁에는 안 놀라고 하지만 어딘가는 있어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가서 보면서 하루에 이 많은 수원시에 이 많은 재활용이 들어와요. 이건 태우는 것이 아니라 재활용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되냐면 가정에서부터 분리를 해서 내놓고 분리된 것을 자기 차에 아니 청소과에서 재활용되는 것을 실어가는 차가 따로 있고 가서 소각할 것 따로 있고 뭐 비닐 따로 있고 다 그것을 차들이 다 다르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갖고 이렇게 들어와서 하는데 우리 광주에도 자원순환센터가 정말로 생겨서 우리 주부들이 여기 보면 다 주부들이에요. 50대 60대 이 주부들인데 주부들이 지금 현장을 보고 왔는데 이분들이 하고 싶은 것은 뭐냐 그러면 나와 그리고 우리 후세들한테 물려줄 이 깨끗한 지구를 위해서 교육장이 있어야 되겠다.
네. 네.
그래서 저도 지금 교육장을 꼭 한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우리나라는 자원이 없기 때문에 생산하고 소비하고 유통은 하지만 우리는 없잖아요.
네.
그래서 재활용할 수 있는 모든 자재는 최대한 재활용해서 우리들이 일회용기도 안 써야 되지만 일회용기를 이제 차츰 줄이고 가고 있는 그런 현실인데, 또 우리 주부들이 폐기물 억제도 해야 되고 폐기물 억제하면서 재활용이 나면 순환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주민의 의식이 먼저 갖춰져서 이분들한테도 뭔가는 또 배려를 해야 되잖아요.
음. 네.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분들이 활동하는데 활동가들이 활동할 수 있는 지원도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정말로 자원이 없는 대한민국, 자원을 다시 재활용해서 그래도 우리 경제가 그리고 지구를 아끼는데 우리들이 앞장서야 될 것 같다는 생각에서 했는데, 여기에 반해서 우리 이 활동가들이 정말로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음. 음. 네.
언젠가 한 번은 취재도 한번 해주십시오. 우남 1, 2, 3동 독림동 권역이 5권역인데 정말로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왜냐하면 의원들은 괜찮지만 그분들이 보람을 가져야 돼요.
음. 네.
봉사활동이 제가 논문을 썼을 때 가장 많은 봉사를 할 수 있는 것이 뭐냐고 물어봤더니 보람을 느끼고 간다였어요.
음.
그래서 그분들이 보람을 느낄 수 있도록 우리 방송국에도 이제 한번 취재해 주시면 <laughs> 많은 사람들이 보고 우리 이제 폐기물도 억제도 하지만 자원이 아 이렇게 써지구나 이런 게 많이 홍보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음. <laughs> 네. 음. 의원님의 지역구가 독림동, 우남동이시잖아요.
네.
네, 혹시 지역구에 현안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정말로 하고 싶은데 제가 구의원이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구의원이지만 적은 것에서부터 큰 것이 이루어지듯이 제가 지난번에 우리 북구 의원들하고 강기정 시장님하고 간담회를 했을 때 제가 그것을 발표를 했는데 답변이 불가능으로 왔어요.
음. 네.
그러나 불가능은 있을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네.
언제든지 변하고 북갑에는 복지관이 5개가 있습니다.
음.
북을에는, 저는 북을 소속 의원이거든요.
네.
복지관이 하나도 없어요.
어.
이것은 북갑에는 수급자 차상위가 영구임대가 있어 많다고 하지만 그래도 북을에도 그래도 있어요.
음.
그러나 5개가 있지만 하나도 없다?
네.
그러는데 그 부지 선정이 어렵다고 했어요.
음.
봤더니 굿모닝병원 뒤에 가면 1200평 시유지가 있어요.
네.
시유지가.
아.
그래서 강기정 시장님께 이 시유지를 우리 북구로 주십시오.
음.
우리 북구로 주면 북구에 복지관을 한다고 했는데 거기가 현재 복지시설로 돼 있고 일부가 거기에 지금 거주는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
그러나 그 1200평을 몇 명이 거주한다고 해서 거기에 그렇게 묵혀두는 것보다 그분들한테 어떤 보상을 해줘야 될까?
음.
시땅이에요.
음.
그래서 우리 북구의 그 복지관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전진숙 국회의원님과도 계속 제가 지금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땅만 사면 국가 예산을 가지고 와서 그것이 분명히 할 수 있는데 제가 정말로 2년 내에 할 수 있을까 생각하지만 꼭 됐으면 좋겠어요. 부지라도 선정이 돼, 부지라도 시에서 우리 북구에 줬으면 좋겠어요.
네. 음. 네.
예, 하고 싶은 일입니다.
이런 바람, 네, 이런 바람들 전해주셨는데 이제 앞으로 2년간 어떤 활동하고 싶은지 계획과 함께 우리 주민 여러분들께 한 말씀 전해주세요.
예. 예, 제가 해보니까 모든 답은 현장에 있더라고요.
음.
현장에 있어요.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다수의 의견이 원칙이지만 소수의 의견이 꼭 틀리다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많은 주민을 정말로 만나보고 정말로 작은 소리지만 귀담아 들었을 때 무언가를 해야지 된다는 아이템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도 그래왔지만은 더 많은 주민들을 만나고 그분들의 소리를 듣고 그분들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는데 노력을 하고, 옛날에는 메모를 해갖고 왔어요.
음.
메모를 해갖고 왔던 이 메모가 핸드폰에 메모를 하고 보면 넘어가 버리기도 하고 잊기도 하고 이러더라고요.
네, 네. 음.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싶어서 민원을 받으면 그 자리에서 막바로 부서와 연결을 합니다.
음.
그래서 부서와 연결하고 저 메모지에 적고 이렇게 해서 주민들하고 언제나 함께 가는, 주민들 소리를 듣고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정말로 멋진 의원이 되고 싶어요.
음. 네. 음.
예, 저한테 정말로 밤이고 낮이고 이른 새벽이고 전화를 해주시는 우리 주민들 너무 감사하거든요.
네. 음.
그 전화 너무 좋아요. 이제 회의 시간에는 제가 제일 전화를 못 받죠.
네, 네, 네.
그러나 저는 밤 9시가 넘으면 제일 고맙다고 했어요.
음.
9시가 되면 집에도 청소하고 이제 9시부터 한 11시까지는 잠을 안 자니까 이때 전화가 오면 가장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주민들에게 개인의 문제도 상담을 해주시고 지역의 문제, 우리 북구의 현안도 언제나 주시면 제가 그것을 해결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음. 음. 네. 음.
언제나 감사합니다. 이런 생각으로 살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제 임기 동안 그 제 초심을 잃지 않고 정말로 주민을 바라보기를 제 마음속으로 이렇게 기도하고 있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정말로 우리 주민들 제 8대 9대 우리 주민과 함께 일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무엇보다 건강이 최고더라고요.
음.
우리 주민들 오남 1, 2, 3동 독림동 그리고 북구 42만 주민 여러분, 건강이 최고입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가정의 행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예, 주순일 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북구 민원의 해결사로 계속해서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